반갑습니다. 욜로 밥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쑥갓 샐러드입니다. 어, 쑥갓 샐러드를 준비한 이유가 집에서 혹시나 삼겹살을 구워 드실 때 같이 먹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들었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혹시나 집에서 고기 구워 드시면 같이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 베이비순도 같이 준비하시고, 파프리카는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고, 그리고 고기는 얇게 점여서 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고기는 지금 제가 남아 있어 가지고 같이 그냥 어, 준비하는 거고, 굳이 고기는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에 살짝 소금 후추 뿌린 다음에 살짝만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쑥갓, 베이비순, 파프리카는 깨끗이 씻은 다음에 수분을 빼주시고요. 지금 드레싱을 만드는 중인데 식용유 한 두 개 정도, 식초, 식초도 한 두 개 정도, 설탕은 하나에서 한 일 점 오 정도 넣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장은 한 개, 레몬청인데 레몬청은 한 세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어, 레몬청 만드는 방법은 제 채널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거를 설탕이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드레싱이 완성됐고요. 샐러드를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시고 고기를 얹어주시면 어, 오늘 쑥갓 샐러드는 완성입니다. 이거는 그냥 드셔도 하-, 되긴 한데, 어, 고기 혹시나 소고기나 돼지고기 구워 드실 때 같이 드시면, 어, 굉장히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